오랜만에 정상적인 재판 보겠는데.
네, 뭐 재밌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게 검찰이 증거 자료를 이제 법원에 내고 이제 저희가 이제 열람 등사를 하지 않습니까?
예.
지금 그날 얘기를 들어보니까 무슨 뭐 상자로 무슨 뭐 60상자, 70상자래요. 증거 기록이 지금 거의 한 4,000건 가까이 좀 됐고, 예.
증거 기록이 4,000건.
500건, 500페이지, 1000페이지 정도 되는 게 107건이라 그러니까. 근데 이제 저희가 증거 목록을 받아 보니까요.
야. 예.
거기에 2011년 부산저축은행 수사 관련된 자료부터 지금 기소도 안 한 그 여러 언론사와 관련된 자료들부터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과 관련된 자료부터 그냥 검찰이 보니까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는데 다 냈어요 지금. 그래서 이거 증거를 열람 등사해서 이제 분석하기 시작하면 기사 쓸 게 많이 나오겠다. 뭐 재밌는 일이 많이 벌어지겠다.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
원래 준비기일 날 이 증거를 채택하냐 마냐, 이 증인 부르냐 마냐 서로 주장 확인하고 간단하게 끝나는 건데 <laughs> 한참 걸리겠네 재판.
네. 그런 얘기 시작도 못했습니다. 네.
근데 그 판사가 열받았나 보네요. 한마디로 말해서 이게 뭐냐 이거.
네. 아니, 그러니까 판사님이 했던 말이 되게 재밌는 게 뭐였냐면 처음에 본인이 공소장을 받아보고 일단 빠른 속도로 한번 읽어봤대요.
네.
근데 읽어보니까 근래 드물게 굉장히 괜찮게 잘 쓴 특수부의 공소장이다.
예, 공소장이다.
근데 이제 법리를 적용해서 한 줄 한 줄 읽다 보니까 이게 뭐지 싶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정리해서 보니까 아니 이게 네.
소설을 잘 썼다는 얘기네.
그래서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말씀하신 게 뭐냐면 이게 윤석열 명예훼손 사건 공소장 맞습니까? 이렇게 말씀을.
그렇지.